구독! 오늘 화장 되게 잘 돼가지고 기분이 좋아. 기분 좋은 데는 이유가 있었어. 아까 전에 딱 키자마자 화장이 잘 돼서 기분이 좋았거든요. 기분이 좋았는데 키자마자 이찌님이 백두산을 타시는겨? 그리고 이게 하자마자 본다가 한 방에 올라간겨? 이게 땅땅땅 돼서 기분이 너무 좋아. 엎친 데 덕친. <laughs> 그거는 약간 이런 거랑 좀 다르지 않아? 그래봤자 혼자 캠 앞에 있겠지. 그러는데 아니지. 내가 여러분한테 보여주는 직업인데 화장이 잘 먹으면 좋죠. 이게 약간 그 캠에 잘 나오는 화장이랑 그리고 현실 세계 화장이랑 좀 다른데 좋아. 설상가상? 금상첨화. 오늘은 약간 화장, 화장이 되게 잘 먹었어. 캠 앞에서 나온 화장이 되게 잘 먹었어. 기분이 좋아. 응. 캠 화장법이 좀 다르구나. 응. 이게 실제로 보면요, 지금 조명이 좀 먹어가지고 화장이 많이 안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은 좀 되게 진한 화장이야. 그리고 평소에는 제가 화장을 많이 안 해요. 근데 평소에 하는 화장처럼 하고 딱 이게 방송을 키잖아? 그러면 화장이 엄청 연해. 거의 쌩얼처럼 나와. 그래, 내 쌩얼을 보기 전까진 다 그러더라. 웃는 모습이 너무 예뻐요. <laughs> 나는 이렇게 약간 가식적으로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진짜 웃겨가지고 웃는 거 말고 약간 미소를 지으려고 하면은 이게 너무 어색해진다? <laughs> 어떻게 웃어야 될지 모르겠어. 그래서 웃으면서 사진을 찍으면은 되게 이상하게 나와. 나도 웃을 때 눈 없어져요. 그럼 너도 웃으면은 앞에 안 보여? 나는 웃을 때 앞에 안 보여. 너도 그래? 원래 앞에 안 보이는 거 아니었어요? 내가 그 질문을 진짜 많이 듣거든요. 시청자분들한테 플링님 웃을 때 앞에 보여요? 이 얘기를 내가 진짜 많이 들어. 다른 사람들은 다 보이나 봐. 원래 안 보이는 줄 알았는데 다른 사람들은 다 보이나 봐.